여기 물양동이 언제 만들어서. 오, 깜짝아. 네, 안녕하세요. 삼육구랑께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제가 배틀기어 옛날에 한 몇 개월 전에 배틀기어를 모드를 했는데 이번에 배틀기어 투가 나왔습니다. 모드에서. 그래서 일단 뭐 R을 누르면 이렇게 막 양손으로 가거나 막, 막 E를 누르면은 막 여러가지 막 이렇게 막 종류가 있고 무기도 막 두 개씩 낄 수 있고 방어구도 있고 그런 게 생겼어요. 아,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엔 더 상향된 걸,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막 일단 스켈레톤이 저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막 등에 뭐 보이시죠? 저 등에, 등에 뭐 화살, 화살집 같은 게 보여요. 화살통. 활, 그 다음에 이렇게 전 막 무기, 무기들이 다 좋아졌어요. 강, 강해지고. 일단은 저기 마을이 있습니다. 제가 의도해서 생긴 건 아니고요. 절대로. 일단 제가 의도해서 생긴 건 아니니까 일단 한번 가봅시다. 일단 마을이 있으면 좋잖아요. 일단 편하고 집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스마트 운영은 모두 충돌 때문에 못 깔았습니다. 일단 여기 충, 석탄도 있네요. 때때를. 브금소리랑 목소리 잘 맞겠죠? 일단 화살 종류도 많아요. 아, 잠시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맨 처음이니까 무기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화살 종류도 아주 여러가지고요. 이건 뭐지? 리치카, 아, 리, 뭐, 뭐야 저거. 그 다음에 이렇게 방어구도 몇 개 있고, 창, 무기들, 그 다음에 도끼, 이건 화살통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체인. 보통 막 체인 갑옷은 막 불로 만들어서 거의 야, 야생으로는 막 쇠살 갑옷을 못 만들었는데 여기서는 이 모드에서 만들 수 있어요. 일단 양손으로도 갑시다. 아, 잠시만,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니? 어, 일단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일단 나무를 캐야 되니까 일단 나무를 캐러 갈게요. 일단 여기 마을에 지을 게 있나 봅시다. 내가 볼 때 이, 이 마을은 거지 같아. 그게 없어. 방앗간. 아, 방앗간이래. 그, 대장간. 대장간이 없네요, 여기는. 이 마을엔 대장간이 없군. 내 상이 맞았어. 일단 여기 있는 당근이나 그걸 먼저 먹으러 갑시다. 원래 마법도구 모드를 하려 했는데 그게 막 안 깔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뭐 하지를 못했어요. 잠시만요. 아주 고요한 Minecraft 소리가 나네요. 일단 이걸 먹으러, 먹고 일단 나무 캐러 갑시다. 핫핫핫핫핫핫핫. 이렇게 하면요, 여기 두 개 봐봐요. 일단 제 아이템 당근을 봅시다. 당근 다섯 번째 칸에 있는데 R을 누르면 이렇게 막 옆에 있는 세 가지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무기도 막 바로바로 바꿀 수 있고. 근데 이걸로는 뭐 깰 수가 없어요. 그냥 막 무기만 드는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일단 나무를 캡시다. 나무는, 어, 뭐야? 어, 바꾸면 이래야 되네요. 일단 나무는 필수 요소니까, 음, 나무는 지뢰도 캐야 돼요. 캡시다. 그래서, 어, 어, 뭐야? 왜 안 캐져? 나 아무것도 아닌데? 일단 세 개 캐고, 이렇게 만들고. 잠시만요. 제가 고멤을 불러올게요. 고멤을 불러오려면요, 이렇게 막, 꼭 이렇게 해야 돼요. 막 주소를 보내줘야지 들어와, 고멤들이. 저의 고멤방에 일단 보고. 아, 저 이게 아닌데? 헐. 안 돼! 됐어. 이렇게 하면 고멤들이 몇 명 더 들어와서 채팅창 활동이 더 좋을 거예요. <clears throat> 고멤들이 기본적인 게 안 돼 있어. 돼 있으면서도 안 돼 있어. 일단 곡괭이 나온 곡괭이를 만들었고, 어? 뭐야? <clears throat> 운 좋게 여기 바로 아래 석탄이 있네요. 일단 돌을 세 개 캐고, 이 위에 바로 위에 닫죠. 이렇게 세 개를 또 만들고, 이건 바로 버려줘야 돼요. 괜히 인벤창이나 하니까. 아, 덥다. 에이, 여긴 아주 더워요. 어, 막 십몇 층이면 바람이 잘 통해도 좋을 텐데 붕 소리가 좀 안 들리는 것 같다? 소리 좀 올릴게요. 아, 일단 제 고매 한 명, 한 명 오셨죠? 아크님. 아크님은 이번에 새로 들어오신 그, 새로 들어오신 그 고매인 분이에요. 에어컨 없으세요? 있는데 거실에 있어요. 여긴 제 방이니까요. 내가 막, 아니다. 나의 명성을 내가 깎아낼 수 없어. 일단 돌도끼를 만들어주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무기를 한번 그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제 기억상엔 이게 맞나? 예, 이게 맞네, 이게 맞네요. 일단 돌, 예, 그 전쟁용 칼이라죠. 일단 여기 조, 조작법이 있는데 제가 하도 오래되어가지고 몇 가지 까먹었네요. 이렇게 여러가지 막, 막 단검도 있고 창도 있고 막 망치, 메이스, 메이스 전투도끼도 있고, 일단 방포, 방패도 있고, 방패는 나중에 만들게요. 방패는 일단 초반에 쓸모가 없으니까 일단 독, 전, 이, 저는 이 전투도끼를 추천하지가 않아요. 일단 매, 이게, 이걸 제가 제일 추천합니다. 이게 은근 세거든요. 일단 갑시다. 어, 아예 무시해. 돌도끼를 만들었으니까. 하지만 아직도 공백의 기간이 있다는 거.
아, 자, Minecraft 소리가 부금 소리에 묻히는, 아니, 제가 아직도 Minecraft 소리를 조절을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빨리 해야 되는데. 나 마이크 소리가 애초에 작아가지고. 아, 오늘 학교에서 뭐라 해야 되지? 아, 제가 옛날 영상을 보니까, 아, 보통 막 학교에서 그렇게 막 얘기하는 걸 주로 했는데, 그러게 하니까 막 제가, 제가 제 옛날 그 영상을 보면서 하는데 그게 더 뭐라 해야 되지? 진행하는 그런 게 더 수월하, 수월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막 해, 내가 하루 동안 그런 일과 일기처럼 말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 학교 언제까지 다녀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다닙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어, 이십구일이에요. 아, 여러분들은 중학생이나 초등학생분은 일단 방학 시간 그 다음날 바로 막 열두 시까지 자고 그러는 그런 게 있을 테지만 고등학생은 그런 게 없습니다. 아니, 요즘 고등학생에서는 너무 할 게, 말할 게 없어. 일상이 똑같으니까 중학생 때는 막 몇 가지 다르긴 했었는데 밤이 온다. 일단 갑시다. 난 양을 구하러 가야 되겠어요. 흐아! 일단 제 침대처럼 포근한 양의 털을 구하러 갑시다. 잠시만요. 막 봉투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어가지고 조절하기 힘들어. 그랬어요. 이거 한 방이 아니네요. 이거 하면요, 데이즈? 어, 뭐 느려지는 건가 뭔가 잘 모르겠지만, 아이, 그런 건, 그건 님이고요. 일단 마을에 가서 나무가 있긴 있으니까 한 셋 정도는 충분하죠. 그래도 저기 나무가 컸어. 일단 집을 잡아놓읍시다. 앞으로 내가 배틀기어 하면서 내 집을 잡아놓을 그, 그런 건데. 오, creeper 안돼. 안돼, 안도 돼. 일단 제 집은 마을로 하지 않겠습니다. 맨날 마을에 빌붙어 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저기 살겠습니다. 곡괭이 만들었네? 횃불을 안 만들었네? 일단 횃불 하나 만들, 한, 하나 만들어줍시다. 차차. 일단 횃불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갑시다. 무기는 이걸로 할게요. 원래 근데 이게 원래 좀 이게 그냥 칼이 좀 좋아요. 데미지는. 이게 효과가 있는 거지. 원래 돌칼은 데미지가 온데. 이로 하고 이 아래 확인, 잠시만요. 문, 문. 이제 막 쳐들어오니까 찻, 씨님 안녕하세요. 일단 여기도 내 집, 집에 일부러 해야 되겠어. 오, 위험해. 저걸 밟, 밟으는 바보는 없겠죠. 썬고기. 여기 다이아몬드가 없어. 다이아몬드 하나 주, 와, 이런 건 드문데 막 다이아몬드 꼭 하나는 있을 텐데. 일단 여기 창고를 구했어요. 음, 여기도 저의 집의 일부니까 계단을 만듭시다. 나무로. 나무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불규칙적이게 그렇게 하면 좀 보기 그러니까. 잠시만요. 여기 나무로 막아놓읍시다. 이렇게 하고 점점 올라가는 방식으로 집을 만들어 줍시다. 솔직히 웬만하면 규칙, 규칙적이게 막 만드는 게 좋잖아요. 님 고맹 안 구하면 이미 구했습니다. 구한 지 몇 달 됐다는. 아, 이걸 여길 파줘야 돼. 아, 좀 막혀있는 그런 기분이 싫어. <laughs> 고맹을 노리고 있는 시청자분이네요. 아, 여기 괜히 만들었네, 이거. 여기 물양동이 언제 만들어서. 오, 깜짝아. 아, 왜 깜짝 놀랐지? 뻔한 건데 터지는 줄 알았어. 님들도 깜짝 놀랐죠? 무반응으로. 알았어. 내가 소리 지르니까 깜짝 놀란 건가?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음. 아, 내가 소리 지르니까 깜짝 놀랐겠다. <laughs> 일단은, 어, 여기다가 이걸, 이걸 대신해서 작업대를 만들어 줍시다. 그 다음에 일단 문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티엔티도 구했으니까 저기 말 터트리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안 돼. 어, 이 집을 좋긴 좋, 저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주 자연스럽게 좋았어. 좋은 무빙이야. 어, 그렇지. 웬만한 디테일하게 만들자. 이건 Minecraft 하면 뭔가 막 좌우 대칭이 맞는 게 막 이상하게 학교 하, 하, 사물함 정리는 그, 그렇게 안 하는데, 일단 여기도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 놓을게요.
아니야, 이게 아니야. 먹을 게 없네. 아이, 좀 막 흥나는 부금이 없어. 막, 막 일상에서 막 할 수 있는 그런 부금이 많이 없어요. 막 이런 부금? 솔직히 부금이 막 꼭 필요한 건 아닌데 뭔가 허전해 보니까. 대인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시네. 매헤이 딴 따단 따단. 좋았어. 어? 뭐지? 아, 나 여기 캤었구나. 여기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 놓고. 음, 일단은 사암이 안 남죠? 그럼 밖에서 일단 사암을 캐옵시다. 아니, 창고 있네. 잠시만. 어떤 말라 삐뚤어진 놈이 저를 이쪽 어떻게 들어왔어? 위로 왔구나. 제가 이런 천하의 실수를 했네요. 오, 진짜 아파요. 오, 아프진 않네. 제, 아, 깨끗한 집을 원했는데, 깨끗한 집을 원했는데. 원래 내가 막 이럴 때, 막 이런 부분 들어야 돼. 빚 삼억에 내 집을. 아니야, 뭔, 갑자기 우울해지나? 음, 어? 뭐지? 아니야. 뭔가 안 맞아. 아, 내 집이 사라졌네요. 아, 내 집이 사라졌대. 제 집이 막, 어쨌든 좀 뭐- 뭔가 싫다. 내 집 완벽, 완벽했는데. 제 바람 소리 들리나? 선풍기 소리? 잠시만요. 제 바람 그 소리가 들을 수도 있습니다. 원래 제 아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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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형이 있었, 야, 이 자식이, 니 또 어떻게 들어왔어? 아, 위에, 아, 진짜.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로도 들어왔겠다. 아, 진짜 일 점 이, 일 점 이인가? 일 점 일인가? 그때부터 막, 몬스터들이 인공지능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막, 아, 힘들어. 일단, 일 좀 복구합시다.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넓어졌다.
넓어졌다? 오, 뭔가, 뭔가, 어, 안 돼. 나의 창의성이 폭발한다. 뭔 개소리야. 일단 여기 막아, 여기도 막아둡시다. 넓어졌다? 넓어지긴, 어, 예, 했잖아요. 넓어진 건 좋은 거야. 남극님 안녕하세요. 남극님도 오랜만인가? 아차! 이걸 근데 사용 안 하고 있어. 아, 왜요? 이렇게 한, 아, 일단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여기다가 곡괭이 놓으면, 아, 여긴 곡괭이 안 넣어지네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화초, 초, 화초, 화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캐져요. 오른, 왼쪽은 안 캐지더라고요. 역시, 역시, Minecraft 캐릭터는, Minecraft 캐릭터는 막 왼손잡이인 것 같아요. 아, 오른손잡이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버리자, 이거. 이걸, 그래도 지금 아직 제 무기가 완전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니까, 어느 정도는 합시다. 근데 내가 창고 안 만든 게 진짜 다행이다. 창고. 창고 만들었으면 제 창고를 터지는, 와. 제 창고가 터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재밌겠죠? 아니, 이거는 투예요. 배, 이거 투. 오리와 있었는데 투로 복구했어요. 어, 그래도, 그래도 있는 블럭은 다 있다. 사라진 블럭들은 없어요. 사라진 블럭들은 없다. 삽 만들자. 막 creeper 때문에 막 없어지는 블럭 몇 개 있잖아요. 근데 뭔가 블럭이 안 없어졌다? 녹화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합시다. 난 위에 또 만, 가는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난 이거 넓어진 거 뭔가 한층, 뭐라 해야 되지? 좋아졌어. 이렇게 자리를 더 합시다. 네, 좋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 걸 하고 또 막 자리를 만들어주고. 제가 막 이런 집에 좀 많이 살았거든요. 막 이런 막 그 뭐라 해야 되지? Minecraft 상에서 이런 집을 많이 살았어요. 막 뭔가 독특한 집을 더 좋아해서. 바나님 안녕하세요. 뭔가 뭐 독특한 더 이런 집을 더 좋아해서 이런 집에서 많이 산 것 같은 기분이 나, 아니 산 것 같은 기억이 나요. 제가 한 몇 년 전? 삼 년? 아, 삼 년 아니고 삼 년씩은 아니고 막 일, 이 년? 그런 막 Minecraft 막 서버에서 놀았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추억이죠. 그러니까 거의 버킷도 없고, 버킷은 있었지. 뭐, 무-, 모드나 막, 막 님들이 막 대표로 막 생각하는 막 그런 게임 모드들도 많이 없었어요.
막 지금 이런 배틀기어 모드도 많이 없었죠. 그냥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일 거예요. 그, 그, 막, 제가 맨 처음 했던 무기추앙 모드나 막 스카이블럭. 스카이블럭이 옛날에는 진짜 막 대박 컨텐츠로 막 그러게 했었는데, 음, 요즘은 그저 그런, 그런 걸로 변해서, 아, 여기를 계단으로 만들어 줍시다. 진짜 옛날에 막 스카이블럭 하면은 이러잖아요? 막 반 얘들도 Minecraft가 막 엄청난 인기 많, 많은 그런 게임이었는데, 요즘은 막, 막 롤 또는 뭐, 뭐였지? 막, 어쨌든 막 그런 게임 때문에 막 Minecraft가 좀 묻혔죠? 막 요즘 그래도 막 Minecraft라는 게임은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 막 잊어버린 일은 없더라고요. 막 뭐 게임들 다 그러겠지만 막 메이플 스토리처럼 기억은 하고 있어. 그래도 제가 막 주로 재밌게, 제일 재밌게 하는 게임인데, 막 좀 그러면 좋죠. 제 피가요? 제 피가 뭐 문제 있습니까? 연기입니다. 여긴 어디지? 하하하하. 아, 이러려고 안 했는데. 뭔가 허무한데 많이? 제 피가 문제가 있었네요. 다시 집으로 찾으러 갑시다. 막 부금을 외우는 사람들도 있고. <clears throat> 아, 진짜. 아니, 참 적절한 타이밍이네요. 참나. 그 여들 봐도 적절한 타이밍이야. 내가 죽었는데. 원래 달릴 때 이런 이 부금 쓸라 했는데. 원래 달릴 때 이 부금 쓸라 했는데. 근데 뭔가 스피드가 안 나서 제가. 남경님 초콜릿 열한 개 감사해요. 잠시만요. <laughs> 그래도 여기서 죽어서 다행이죠. 에이, 여기서 죽은 게 다행이에요. 막 내가 막 이상한 데도 막 어디 막 멀리 가는데 멀리서 죽었다 해봐. 그럼 막 못 찾, 물건을 못 찾지 그냥. 이렇게 이- 아니야. 모든 사람들은 모든 거에 감사해야 돼요. 그래야지 행복 지수가 올라간다 했어. 님들 감사하세요. 난 핸드폰도 없어. 님들이 있잖아요. 감사하세요. 뭐야, 이거 왜 있다고 나죠? 아이. 막 어떤 분들은 제 전화번호 알려드리라고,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핸드폰이 없다면 거짓말이라고 막 일부러 핸, 핸드폰 번호 알- 안 알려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제 핸드폰이 없어요. <clears throat> 아, 그만해요. 그런 끔찍한 말을. 아, 인벤 세이브도 안 했네. 인벤 세이브 할까요 말까요? 하든 말든 전 상관없거든요.
하든 말든 전 상관이 없어요. 하면 좋고 안 하면은 재밌고 그런 거. 인벤 세이브 하는 게 나을 듯. 어, 막 제 요, 제 위주라 하는 게 아니라 방송의 재미용으로.